대한민국 트로트 신동 빈예서 이천십이 년 십일월 십사일 출생 는 자신의 경력에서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그녀는 새로운 신곡을 발표할 예정이다. 이 신곡은 그녀의 음악적 성장과 더불어 팬들에게 큰 감동을 줄 깜짝 선물로 자리매김할 것이다. 특히 이 노래는 대한민국 트로트의 대모 이미자가 직접 선물한 곡으로 트로트 팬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다. 빈예서는 이천이십이 년 전국노래자랑 남해군 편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하며 대중에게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다. 그 후 미스트롯 삼에 출연하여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실력과 무대 매너로 많은 사랑을 받았다. 비록 최종 팔 위로 아쉽게 탈락했지만 그녀의 존재감은 그 이상이었다. 경연이 끝난 후 그녀는 고향인 경남 진주에서 첫 팬미팅을 열었으며 천백 석 좌석이 꽉 차는 팬덤을 확인했다. 이후 다양한 방송과 행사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팬덤을 꾸준히 확장해왔다. 이번 신곡 발표는 그녀의 음악적 커리어에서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으로 보인다. 이미자가 직접 작곡한 이 노래는 빈예서의 독특한 음색과 감성을 최대한 살릴 수 있도록 구성되었다. 이미자는 빈예서의 재능을 보면서 그녀에게 꼭 맞는 곡을 선물하고 싶었다 며 이 노래가 그녀의 음악적 여정을 더욱 빛나게 해주길 바란다 고 전했다. 이미자의 이러한 발언은 빈예서의 음악적 잠재력을 높이 평가한 결과이며 그녀의 재능을 인정받은 것이라 할 수 있다. 빈예서의 팬들은 이미 그녀의 팬카페 빛나는 예서를 통해 신곡 발표 소식을 듣고 큰 기대감을 나타내고 있다. 팬들은 빈예서의 음악이 더욱 성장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 기쁘다. 이미자 선생님의 곡이라니 정말 대단한 선물이 될 것 같다 등의 반응을 보였다. 팬카페 회원수는 칠천육백팔십 명을 넘어섰으며 이는 그녀의 인기를 증명하는 또 다른 지표다. 빈예서는 트로트 가수로서의 입지를 단단히 다지고 있으며 이번 신곡 발표는 그 인기를 더욱 공고히 할 것이다. 신곡 발표에 앞서 빈예서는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활발히 하고 있다. 팬미팅, 에스엔에스 라이브 방송 등을 통해 신곡에 대한 힌트를 제공하며 팬들의 궁금증을 유발하고 있다. 이러한 소통은 빈예서의 음악에 대한 팬들의 관심과 사랑을 더욱 키우는 역할을 하고 있다. 그녀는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자신이 받은 사랑을 되돌려주고 있으며 이는 그녀의 음악적 성장을 더욱 촉진시키는 요인이 되고 있다. 빈예서의 신곡 발표는 단순한 음악 발표를 넘어 그녀의 성장과 미래를 예고하는 중요한 사건이 될 것이다. 이미자의 깜짝 선물인 이번 곡은 빈예서가 한국 트로트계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는 계기가 될 것이다. 트로트 팬들과 음악 팬들은 빈예서의 신곡을 통해 그녀의 음악적 재능과 매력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을 것이다. 이번 시월 빈예서의 신곡이 발표되면 트로트계는 물론 한국 음악계 전반에 큰 반향을 일으킬 것으로 기대된다.
빈예서는 이미자의 곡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깊이와 감성을 더욱 넓혀갈 것이며 그녀의 음악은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것이다. 팬들과 대중은 그녀의 신곡을 통해 빈예서의 음악적 성장을 목격할 수 있을 것이다. 빈예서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다. 그녀의 재능과 열정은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으며 이번 신곡 발표는 그 여정을 더욱 빛나게 할 것이다. 빈예서의 음악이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그녀의 노래가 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릴 수 있기를 기대해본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대한민국 트로트 신동 빈예서의 최근 활동과 뛰어난 가창력이 다시금 주목받고 있다. 이천십이 년생인 빈예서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음악적 재능과 다재다능한 무대 매너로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트로트계의 샛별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이번 글에서는 빈예서의 뛰어난 가창력과 최근 활동의 우수성을 논하고자 한다. 빈예서의 목소리는 그녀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깊이 있고 감성적인 울림을 지닌 그녀의 목소리는 듣는 이로 하여금 감동을 자아내게 한다. 특히 그녀만의 독특한 꺾기 기술은 트로트의 매력을 한층 더 끌어올리는 요소다. 이러한 가창력은 그녀가 다양한 경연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원동력이 되었다. 이천이십이 년 전국노래자랑 남해군 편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한 이후 그녀는 미스트롯 삼에 출연하여 뛰어난 노래 실력과 무대 매너로 대중의 큰 사랑을 받았다. 비록 경연 중 독감으로 컨디션 난조를 겪었지만 그녀는 최선을 다해 무대를 완수하며 결국 국민 손녀라는 칭호를 얻었다. 이러한 타이틀은 빈예서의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을 잘 보여준다. 빈예서는 뛰어난 가창력뿐만 아니라 다양한 방송과 행사에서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최근 케이비에스와 에스비에스 등 주요 방송사에 출연하며 바쁜 일정을 소화하고 있으며 각종 지역 축제와 콘서트에서도 빈틈없는 공연을 선보이고 있다. 특히 지난 칠월 십일일 안양아트센터에서 열린 빛나는 예서 팬미팅 앰퍼샌드 미니 콘서트는 천이백 석이 가득 찬 가운데 열렸으며 이는 그녀의 높은 인기를 증명하는 사례 중 하나다. 이 콘서트에서 빈예서는 자신의 히트곡들을 선보이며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갔다. 팬들은 그녀의 공연에 열광하며 그녀의 가창력과 무대 매너에 감탄을 금치 못했다. 이러한 열광적인 반응은 빈예서가 단순한 어린 가수가 아닌 성숙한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이번 콘서트에서 빈예서는 자신의 이름으로 이백만 원의 성금을 기부하며 사회적 기여에도 앞장서고 있다. 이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를 넘어 사회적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보여준다. 빈예서가 기부한 성금은 윤경숙 안양시의회 의원의 소개로 인연을 맺게 된 사단법인 빚진 자들의 집에 전달되었으며 이는 지역사회에서 빈예서의 따뜻한 마음을 전하는 계기가 되었다.
빚진 자들의 집은 안양시 소재 아동 청소년 지원기관으로 조손가정, 한부모, 다문화 가정아동 오십여 명이 생활하고 있으며 매년 안양 군포 의왕지역 어린이 이백오십여 명이 소원을 이루어주는 몰래산타 활동을 펼치고 있다. 빈예서의 성금 기부는 이러한 활동에 큰 힘이 될 것이다. 빈예서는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여기며 자신의 음악적 여정에 함께 해준 팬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함을 전하고 있다. 안양에서 열린 팬미팅에서는 많은 팬들이 참석해 그녀의 인기를 실감할 수 있었으며 그녀는 이 자리에서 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진심 어린 마음을 표현했다. 그녀는 여러분이 없었다면 지금의 저는 없었을 것입니다. 항상 저를 응원해주시는 팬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라며 팬들에게 고마움을 전했다. 이러한 소통은 그녀의 팬덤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주고 있으며 앞으로의 활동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빈예서의 음악 여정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할머니의 권유로 전국 노래자랑에 참여하게 되었고 우수상과 대상을 수상하며 미스트롯 삼 참가까지 이어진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준다. 그녀는 자신만의 독특한 보이스와 꺾기로 한국 최고의 트로트 가수가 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다. 빈예서는 아티스트 송가인을 롤모델로 삼고 있으며 앞으로도 변함없이 좋은 음악으로 대중과 소통하기를 원한다. 그녀는 저만의 꺾기와 감성적인 목소리로 한국 최고의 트로트 가수로 기억되고 싶습니다. 라며 자신의 포부를 밝혔다. 빈예서의 열정은 분명하다. 그녀는 스스로에게 항상 열심히 하라 고 다짐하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주겠다는 어리지만 당찬 포부를 가지고 있다. 경남 진주에서 나고 자란 빈예서는 자랑스러운 진주의 스타로 자리매김하며 깜찍한 외모와 수준 높은 가창력으로 트로트 팬들의 심금을 울리고 있다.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그녀의 재능과 열정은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그녀의 출연료가 공개되면서 빈예서가 어떤 경제적 가치를 지니고 있는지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다. 이번 출연료 공개는 그녀의 소속사와 방송사 간의 계약 내용이 일부 공개되면서 이루어졌다. 빈예서의 칠월 출연료는 다양한 방송과 행사 출연을 포함한 총액으로 밝혀졌다. 그녀는 케이비에스 아침마당, 에스비에스 더 트롯쇼, 엠비엔 등 주요 방송사에서 활약하고 있으며 각종 지역 축제와 행사에서도 많은 무대를 소화하고 있다. 공개된 바에 따르면 그녀의 칠월 출연료 총액은 약 일천만 원에 달한다. 이는 한 달 동안 그녀가 얼마나 많은 활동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녀의 경제적 가치가 얼마나 높은지를 잘 보여준다. 빈예서의 출연료는 그녀의 경제적 가치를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 중 하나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성인 못지않은 수익을 올리고 있으며 이는 그녀의 인기가 얼마나 높은지를 잘 보여준다.
또한 빈예서의 출연료 공개는 그녀가 단순한 가수가 아닌 경제적 가치가 높은 연예인으로서의 위치를 확고히 하고 있음을 의미한다. 빈예서의 다음 활동이 기대된다. 그녀의 음악적 여정이 계속해서 빛나길 바라며 그녀의 노래가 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릴 수 있기를 기대해본다. 빈예서의 음악적 성장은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영감을 주며 앞으로도 그녀의 행보를 주목해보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